젊은 남성을 잠식하는 조용한 정신질환. 22살 조지는 하루 종일 운동하고 상추 한 장 무게까지 기록했습니다. 객관적으로는 근육질이었지만 자신은 부족하다고 느꼈죠. 결국 친구도 멀어지고 삶 전체가 흔들렸습니다. 그가 겪었던 건 근육 이형증, 일명 비거렉시아. 근육을 키워도 만족을 못하고 몸이 왜곡돼 보이는 정신건강 질환입니다. 전문가들은 말합니다. 겉으로는 자기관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심각한 정신질환입니다. 이런 신호가 있다면 위험합니다. 운동을 못하면 불안해진다. 일상이 운동 중심으로 돌아간다. 근육이 더 커야 한다는 강박, 심지어 약물, 보충제 남용까지. 왜 젊은 남성에게 많을까요? 소셜미디어가 끊임없이 근육질 몸을 보여주고 이건 노력하면 되는 몸이라는 압박을 만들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치료는 가능합니다. 인지행동치료, 가족 기반 치료, 그리고 전문가 팀의 도움으로요. 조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예전에 나는 몸 하나에 인생을 걸었지만 지금의 나는 삶을 이루는 여러 벽돌 중 하나로 몸을 바라봅니다. 근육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 자신입니다. MissyCanada가 전해드렸습니다.